세기의 계약, 정의선 회장, 토요타에 추월당하자 박서진을 직접 질책. 박서진 덕분에 판매량이 3배 증가. 이 복잡한 관계와 트로트 스타의 예상치 못한 영향력.
Collision.
최근 국내 재계와 연예계에 충격적인 루머가 떠돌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의 정의선 회장이 트로트 스타 박서진을 브랜드 홍보대사로 직접 영입하는 이른바 별표 별표 세기의 계약 별표 별표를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검증되지 않은 소식통발 루머에 따르면 이 전략적 협력 계약은 그 파급력 면에서 기존의 글로벌 파트너십을 넘어 경쟁사인 도요타보다 더 큰 가치를 지닌 것으로 알려져 업계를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이 루머의 핵심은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친근하면서도 역동적인 이미지가 현대차 브랜드의 젊은 세대 연결 및 기존 고객층 관심 유도에 이상적인 교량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심지어 일부 가상 예측에서는 이 계약 체결 시 박서진 관련 공동 브랜드 제품 매출이 3배까지 증가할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며 단순한 홍보를 넘어 대규모 사업 계획의 전략적 요소로서 아티스트의 역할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트로트 스타가 현대차의 키 맨이 된 배경. 현대차 정의선 회장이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를 직격했다는 이 루머는 단순히 연예인의 인기를 활용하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이는 대기업이 별표 별표 브랜드 이미지 강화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실질적인 매출 증가 별표 별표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 얼마나 전략적인 행보를 고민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세대 간 연결고리. 박서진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통해 기존 중장년층 고객의 강력한 신뢰를 얻고 있음과 동시에 젊은 세대에게도 별표 별표 진정성과 역동성 별표 별표를 어필하며 호감을 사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러한 박서진의 이미지를 통해 젊은 세대와 기존 고객층을 아우르는 통합적인 브랜드 경험을 구축하려 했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파급력. 특히 박서진은 팬덤의 강력한 조직력과 높은 온라인 활동성을 자랑합니다. 시장 분석가들은 이 팬덤의 충성도가 온라인 판매 및 공동 브랜드 제품 부문에서 직접적인 구매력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점을 현대차가 높이 평가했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루머 속의 숫자, 도요타 초월과 매출 3배 증가의 함의. 이 루머가 재계와 연예계를 동시에 발칵 뒤집은 이유는 바로 별표 별표 도요타 초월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매출 3배 증가 별표 별표라는 자극적이면서도 구체적인 가상 예측 때문입니다. 도요타 초월 전략. 현대차 그룹은 글로벌 시장에서 도요타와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습니다. 루머는 박서진과의 계약이 단순히 국내 홍보를 넘어 미디어 파급력 측면에서 도요타를 포함한 기존의 글로벌 협력 캠페인보다 더 큰 가치를 지닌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별표 별표 K컬처의 힘 별표 별표를 활용해 전통적인 마케팅 방식을 초월하려는 정의선 회장 리더십 하의 새로운 전략적 시도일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가상 예측의 폭발력, 검증되지 않은 추정치임에도 불구하고 박서진 관련 제품의 매출이 3배 증가할 수 있다는 가상 분석은 소셜미디어에서 수천 건이 공유와 댓글을 낳았습니다. 이는 박서진의 영향력이 단순히 무대 위에 머물지 않고 소비 심리와 브랜드 충성도까지 좌우할 수 있는 수준으로 성장했음을 대중에게 각인시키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엔터테인먼트와 비즈니스의 새로운 패러다임. 이 루머가 사실로 확인될 경우 국내 엔터테인먼트와 비즈니스 협력의 새로운 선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의 협력이 아티스트를 단순히 제품의 별표 별표 홍보용 얼굴 별표 별표로 활용하는 데 그쳤다면 이번 루머는 박서진을 별표 별표 대규모 사업계획의 전략적 요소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매출 동력원 별표 별표로 격상시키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박서진의 영향력을 활용하여 브랜드 고객 대중문화 간의 연결을 강화하고 엔터테인먼트와 비즈니스를 결합한 새로운 마케팅 모델을 구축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나옵니다. 박서진의 팬들은 열광적인 환영의 뜻을 보내고 있으며 재계는 그가 대기업에 미치는 실질적인 영향력에 대해 심각한 우려와 동시에 주목을 보내고 있습니다. 박서진 효과와 현대차의 미래 전략, 트로트 스타가 재벌 기업의 게임 체인저가 되는 방식. 이전 분석에서 우리는 현대자동차그룹 정의선 회장이 트로트 가수 박서진을 브랜드 홍보대사로 별표 별표 직격 계약 별표 별표했다는 파격적인 루머와 이 계약이 도요타 추월 및 별표 별표 매출 3배 증가 별표 별표라는 가상 예측까지 낳으며 국내 재계와 연예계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고 있음을 다루었습니다. 이 루머의 핵심은 박서진의 친근하고 역동적인 이미지가 현대차의 젊은 세대 연결과 브랜드 이미지 강화에 이상적인 전략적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 세기의 계약 루머가 현실화될 경우 현대자동차의 마케팅 전략에 미칠 구체적인 변화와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의 경제적 파급력이 한국 기업 문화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던지는 장기적인 함의를 심층 분석하며 그를 확장하고자 합니다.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별표 별표 트로트 스타가 대기업의 game changer, game changer, 별표 별표가 되는 새로운 시대를 예측해 봅니다.
Automobile 121.
현대자동차의 트로트 코어 전략, 젊은 세대와 기존 고객의 연결. 현대자동차가 박서진을 선택한 것은 단순한 인지도가 아닌 별표 별표 브랜드 이미지의 재정에 별표 별표라는 깊은 전략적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정의선 회장이 지향하는 미래 모빌리티 비전과 박서진의 이미지가 절묘하게 맞닿는 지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
친근함을 통한 미래차의 문턱 낮추기. 현대차는 아이오닉, 아이오니크 시리즈와 같은 첨단 전기차 라인업을 통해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으나 일부 소비자들에게는 별표 별표 너무 앞서 나간다, 별표 별표는 거리감을 줄 수 있습니다. 박서진의 역할, 박서진의 별표 별표 친근함, 성실함, 그리고 청년의 역동성 별표 별표 이 거리감을 완화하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그는 미래 기술을 대중에게 쉽고 편안하게 전달하는 이상적인 메신저가 되어 별표 별표 미래차가 특정 계층의 것이 아닌 우리 모두의 것 별표 별표이라는 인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나. 기존 팬덤을 새로운 구매층으로 전환. 박서진의 트로트 팬덤은 강력한 결속력과 높은 구매력을 가진 중장년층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들은 현대차의 별표 별표 기존 주력 모델, SUV, 세단, 별표 별표의 핵심 고객층이기도 합니다. 팬덤 경제학의 활용, 박서진을 활용하여 별표 별표 팬심을 브랜드 충성도 별표 별표로 전환하는 마케팅은 광고 효과를 넘어선 직접적인 매출 증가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루머에서 언급된 별표 별표 박서진 관련 제품 매출 3배 증가, 별표 별표의 가상 예측은 이 팬덤의 강력한 결속력에 기반한 것입니다.
Moneybag 122.
세기의 계약이 창출할 구체적인 경제적 효과. 만약 이 계약이 현실화된다면 박서진의 영향력은 단순 광고료를 넘어 현대차의 판매 구조 자체를 혁신할 수 있습니다. 가. 온라인 판매 및 공동 브랜드 제품 혁신. 온라인 전용 에디션, 박서진의 시그니처 컬러나 로고를 활용한 박서진 에디션 온라인 전용 한정판 차량 출시. 팬덤의 별표 별표 소유욕 별표 별표를 자극하여 별표 별표 즉각적인 완판 별표 별표를 유도하고 이는 별표 별표 도요타를 초월하는 미디어 파급력 별표 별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IP 기반 굿즈 연계, 자동차 관련 굿즈, 키링, 차량 용품, 심지어 모빌리티 액세서리에 박서진의 IP를 적용하여 엔터테인먼트와 비즈니스를 결합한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창출합니다. 나 글로벌 시장 K트로트 팝을 통한 침투. 현대차는 글로벌 시장에서 K-팝 마케팅을 활발히 펼쳐왔습니다. 박서진의 영입은 여기에 K트로트 팝이라는 새로운 층위를 추가합니다. 아시아 시장 공략, 동남아시아 등 한국 전통 문화에 대한 호감도가 높은 시장에 박서진을 내세워 별표 별표 한국의 정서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현대차의 기술력 별표 별표를 동시에 홍보. 이는 기존 K-팝 아이돌과는 다른 별표 별표 연륜과 진정성 별표 별표를 가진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유리합니다.
Glowing Star 123.
박서진에게 세기의 계약이 갖는 의미. 이 계약은 박서진에게 별표 별표 트로트 가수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대규모 사업계획의 전략적 요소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문화적 아이콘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게 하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됩니다. 가. 신뢰성과 품격의 공인. 재계의 공인, 대한민국 최고 대기업 중 하나인 현대자동차와의 협력은 박서진의 별표 별표 이미지에 신뢰성과 공익성 별표 별표이라는 가장 강력한 가치를 부여합니다. 이는 그가 별표 별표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닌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적 인물 별표 별표임을 재계 차원에서 공식 인정한 것과 같습니다. 나 아티스트의 전략적 요소 모델 제시. 이 계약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면 박서진은 별표 별표 아티스트가 단순한 홍보용 얼굴이 아닌 대규모 사업계획의 전략적 요소가 될 수 있다. 별표 별표는 새로운 선례를 만들게 됩니다. 이는 앞으로 엔터테인먼트 산업과 대기업 간의 협력 모델을 완전히 재정의할 것입니다. 박서진 현대차 세기의 계약 루머 분석, 트로트 스타가 재계 거물을 움직이는 파워 브랜드의 시대, 계속. 앞선 기사는 현대자동차 그룹 정의선 회장이 가수 박서진을 직접 브랜드 홍보대사로 발탁했다는 세기의 계약 루머와 이로 인해 박서진 관련 제품 매출이 별표 별표 도요타 추월, 3배 증가 별표 별표라는 가상 예측까지 등장하며 국내 재계와 연예계를 뒤흔들고 있다는 소식을 보도했습니다. 이는 트로트 스타의 친근하면서도 역동적인 이미지가 현대차 브랜드 강화에 결정적인 전략적 가치를 지닌다는 시장 분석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별표 별표 정의선 박서진 직격 루머 별표 별표를 단순한 가십이 아닌 별표 별표 트로트 스타의 브랜드 파워가 대기업의 마케팅 전략에 미치는 영향 별표 별표이라는 관점에서 심층 분석하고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별표 별표 신뢰성과 팬덤 조직력 별표 별표 이 현대차에게 왜 매력적인지, 그리고 이러한 별표 별표 엔터 비즈니스 결합 모델 별표 별표의 장기적인 전망을 구조적으로 논해보고자 합니다. I 자동차 현대차의 박서진 픽, 핑, 전략적 필요성과 브랜드 연결성. 현대자동차와 같은 글로벌 대기업이 박서진이라는 특정 아티스트에게 세기의 계약이라는 표현을 쓸 만큼 집중하는 것은 단순한 인기 이상의 전략적 필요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1세대 간극 해소 및 낯선 친숙함 확보. 현대차는 전통적으로 구축해온 안정적이고 기술 중심적인 이미지 위에 젊은 세대와 대중문화와의 연결성을 강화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친근한 역동성. 박서진은 별표 별표 장구의 신 별표 별표이라는 별명처럼 전통을 기반으로 하지만 무대 위에서는 아이돌 못지않은 에너지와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그의 친근하고 우아하면서도 역동적인 이미지는 현대차가 원하는 별표 별표 새로운 역동성 별표 별표를 전통적인 고객에게도 친숙하게 전달하는 이상적인 매개체입니다. 2. 신뢰 기반의 소비 촉진. 박서진의 아티스트 궤적은 별표 별표 고난 극복과 가족 사랑 별표 별표이라는 긍정적 서사로 가득합니다. 이러한 서사는 대중에게 별표 별표 진정성과 신뢰 별표 별표를 구축합니다. 브랜드 신뢰도의 간접 강화. 현대차가 박서진을 홍보대사로 선정할 경우 소비자는 박서진이 지닌 별표 별표 신뢰성 별표 별표를 현대차 브랜드 이미지에 간접적으로 투영하게 됩니다. 특히 고가 제품인 자동차 구매 결정에 있어 별표 별표 브랜드에 대한 신뢰 별표 별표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3. 팬덤의 구매력 극대화. 박서진 팬덤은 트로트 팬덤 중에서도 조직력과 충성도가 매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별표 별표 박서진 관련 제품 매출 3배 증가 별표 별표라는 가상 예측은 이 팬덤의 별표 별표 결집된 구매력, collective purchasing power, 별표 별표에 대한 기대에서 비롯됩니다. 타겟 마케팅의 정교화. 박서진을 활용하면 별표 별표 친숙한 방식으로 기존 고객의 관심 별표 별표를 끌면서도 별표 별표 강력한 팬덤을 통한 즉각적인 매출 부양 효과 별표 별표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정교한 타겟 마케팅이 가능해집니다. 2. 돈다발 도요타 초월의 의미, 팬덤 파워의 경제적 평가. 루머에 등장한 별표 별표 도요타 초월 별표 별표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경쟁사를 넘는다는 의미를 넘어 별표 별표 엔터테인먼트 콘텐츠와 팬덤의 경제적 파급력 별표 별표이 전통적인 마케팅 채널의 가치를 넘어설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1. 가치 전이, value transfer의 극대화. 박서진 관련 제품 매출이 3배 증가한다는 예측은 아티스트가 가진 별표 별표 감정적 연결고리, emotional connection, 별표 별표가 제품 구매라는 실질적인 행동으로 강력하게 전이된다는 가정을 기반으로 합니다. 공동 브랜드 제품의 성공 가능성. 현대차가 박서진과의 협업을 통해 별표 별표 공동 브랜드 제품, co branded merchandise, 별표 별표를 출시할 경우 이는 일반적인 기념품 수준을 넘어 별표 별표 소유욕을 자극하는 한정판 제품 별표 별표로 인식되어 높은 판매고를 올릴 수 있습니다. 2. 미디어 파급력의 효율성. 박서진의 이름은 이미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강력한 미디어 효과를 발생시키고 있습니다.
정의선 회장의 별표 별표 직격 계약 루머 별표 별표만으로도 수천 건이 공유와 댓글이 달렸다는 사실은 공식 캠페인 론칭 시 별표 별표 광고 대비 효율 ROI 별표 별표이 매우 높을 것임을 예고합니다. 3. 악수 새로운 마케팅 모델, 아티스트가 곧 전략적 요소. 이 루머가 사실이든 아니든 이는 별표 별표 아티스트가 단순한 홍보용 얼굴이 아닌 대규모 사업계획의 전략적 요소 별표 별표가 되는 새로운 마케팅 모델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1. 엔터테인먼트와 비즈니스의 구조적 결합. 정의선 회장이 직접 움직였다는 루머는 top-down, top-down 방식으로 엔터테인먼트 콘텐츠를 기업의 핵심 전략에 통합하겠다는 의지를 반영합니다. 이는 현대차가 별표 별표 자동차 제조사를 넘어 브랜드, 고객, 대중문화를 연결하는 라이프스타일 플랫폼 별표 별표로 진화하려는 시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2. 대기업의 문화적 개입에 대한 우려. 일각에서 제기된 별표 별표 재계의 우려 별표 별표는 박서진 같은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가 대기업의 전략적 요소로 활용되는 것에 대한 대중문화의 순수성 훼손 및 별표 별표 특정 아티스트에게 편중되는 경제적 영향력 별표 별표에 대한 염려를 반영합니다. 박서진과 현대자동차의 세기의 계약 루머는 현재 트로트 스타가 가진 브랜드 파워와 팬덤의 경제적 영향력이 대기업의 마케팅 전략을 좌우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음을 시사합니다. 공식 발표는 없지만 이 소식 자체만으로도 박서진이 가진 파워 브랜드로서의 가치는 이미 입증되었습니다. 박서진 현대차 세기의 계약 심층 분석, K트로트의 전략적 자산 급부상. 앞선 기사는 현대자동차그룹 정의선 회장이 트로트 가수 박서진을 브랜드 홍보대사로 별표 별표 직격 계약 별표 별표했다는 루머와 이 계약이 별표 별표 도요타 추월, 매출 3배 증가 별표 별표라는 폭발적인 파급력을 가질 수 있다는 시장 예측을 보도했습니다. 이 루머는 박서진의 친근하고 역동적인 이미지가 현대 브랜드와 젊은 세대를 연결하는 이상적인 교량이 될 수 있다는 전략적 판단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분석의 종결부에서는 이 루머의 현실화 가능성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박서진이 별표 별표 대기업의 전략적 자산 별표 별표로 부상하게 된 사회적, 경제적 배경 및 이 협력이 한국 트로트계와 기업 마케팅에 미칠 새로운 패러다임을 확장해 보겠습니다. 지구본 파트 1. 세기의 계약, 현실화 가능성과 전략적 배경. 정의선 회장의 직격 루머는 단순한 가십을 넘어 현대차가 추구하는 미래 마케팅 전략과 트로트의 현재 위상을 정확히 관통합니다. 1. 현대차의 젊은 피수혈 전략.
고급화와 대중화의 균형. 현대차는 제네시스를 통해 고급화 이미지를 구축하는 동시에 젊은 세대와의 접점을 강화하여 별표 별표 대중적 친근함 별표 별표를 확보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뛰어난 실력과 팬덤 파워를 갖추면서도 검소하고 진정성 있는 이미지 덕분에 전 세대를 아우르는 친근함을 지니고 있습니다. 트로트 팬덤의 구매력. 기존 트로트 팬덤, 중장년층, 은 높은 충성도와 강한 결집력을 기반으로 실질적인 구매력을 보여줍니다. 박서진을 통한 마케팅은 온라인 커뮤니티뿐 아니라 현장의 행사에서도 직접적인 매출 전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박서진의 전략적 가치, 도요타 초월의 근거. 분석. 박서진을 통한 매출 3배 증가 예측은 그의 팬덤이 가진 별표 별표 제품 구매를 통한 아티스트 지원 별표 별표이라는 강력한 소비 습관에 기반합니다. 이는 단순히 얼굴을 빌리는 광고를 넘어 별표 별표 브랜드 아티스트 팬덤이 함께 성장하는 신뢰 경제 모델 별표 별표를 구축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파트 2. K트로트, 단순한 음악을 넘어 사업적 플랫폼으로. 이 루머가 시사하는 가장 큰 변화는 K트로트 아티스트가 더 이상 별표 별표 단순한 엔터테이너 별표 별표가 아닌 대규모 사업 계획의 전략적 요소, 즉 별표 별표 사업적 플랫폼 별표 별표로 급부상했음을 보여줍니다. 1. 가족 같은 팬덤의 힘. 감정적 유대감의 구매 전환. 박서진의 성공 스토리와 진정성 있는 무대 매너는 팬들에게 단순한 호감을 넘어 별표 별표 가족 같은 유대감 별표 별표를 형성했습니다. 이러한 정서적 공감대는 기업의 제품 구매와 같은 실질적인 경제 행위로 이어질 때 별표 별표 불멸의 충성도 별표 별표를 발휘합니다. 우려와 열광의 충돌. 팬들은 별표 별표 열광 별표 별표 하지만 제게는 별표 별표 영향력에 대한 우려 별표 별표를 표명하는 현상은 박서진이라는 인간 브랜드가 가진 통제 불가능한 파급력을 인정하는 대목입니다. 이 엔터테인먼트와 비즈니스의 새로운 융합 모델. 정의선 회장의 혁신 리더십. 정의선 회장이 이 루머처럼 실제로 박서진을 직격했다면 이는 별표 별표 현대차가 대중문화의 흐름을 읽고 전통적인 마케팅 틀을 깨는 혁신적인 리더십 별표 별표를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입니다. 이는 별표 별표 대기업의 이미지는 무거워야 한다. 별표 별표는 고정관념을 타파하고 별표 별표 친근함과 역동성 별표 별표를 핵심 가치로 삼는 새로운 마케팅 모델 구축의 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